시간이 되었으므로 2021년도 12월 20일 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미끄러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에 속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하시고 열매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아름다운 지위를 획득할 수 있도록 하시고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연약한 우리의 형제와 자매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어려운 육체를 하나님께서 만져주셔서 그 고통을 덜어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다시 회복될 수 있는 놀라운 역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의 짐을 함께 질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나의 짐을 서로에게 맡김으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서 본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얼마 후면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다 함께 진정으로 축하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 마음속 중심에 예수님의 사랑을 새겨놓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합니다. 낙오자 되지 아니하고 천국 백성으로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서 23절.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266쪽입니다. 18절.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는 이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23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약 8년 전인가요? 서울시 교육청이 남자 교사 할당제를 다시 추진한 적이 있었습니다. 훨씬 그 전일 수도 있겠습니다. 초중등 교사 중 여교사 숫자가 남교사 숫자보다 훨씬 많아서 교육의 불균형과 교육 현장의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 남자 교사를 더 많이 뽑겠다는 그런 거였습니다.
양성평등 차원에서 시교육청은 남교사 임용이 미흡하면 남자를 추가 합격시켜 성비 균형을 맞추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여성단체들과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에서 반발하였고, 당시 교육인적자원부도 타당성이 없고 논란만 일으킬 뿐이라며 이러한 정책을 거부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교대 신입생 선발에서 남학생을 일정 비율로 할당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중 혜택이 되어 평등권에 위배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안은 우리로 하여금 평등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하였습니다. 남녀 교사를 그 숫자를 똑같이 한다고 해서 평등한 게 아니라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다차원적인 이해가 있을 때 진짜 평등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고 주야장천 말을 해왔습니다. 영적인 측면만 아니라 윤리적인 면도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성경 안에서 남녀 차별을 말할 때마다 왠지 위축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언뜻 교회가 여성을 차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4절 말씀을 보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이렇게 하였고, 디모데전서 2장 11절 말씀을 보면 여자는 1절 순종함으로 종용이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이 말씀 외에도 여성을 차별하는 것 같은 말씀들이 곳곳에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성경을 반인권적이고 차별적이라고 비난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여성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대단한 활약상을 보였던 사람들은 대부분 여성이었습니다. 로마서 16장에 나오는 뵈뵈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교회의 여자 집사였습니다. 로마서 16장 7절에 나오는 유니아라는 분을 생각해 보십시오. 유니아는 여자 사도로서 말씀을 전한 자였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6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잘 아는 두 인물이 나오는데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습니다. 두 사람은 부부인데 성경은 누구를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까? 브리스길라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 하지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브리스길라가 여자거든요. 남편보다 아내 이름이 먼저 불려진 것입니다. 이것은 당시 교회에서 그 여성이 가지고 있는 위치와 영향력이 매우 컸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며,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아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로 불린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당시 교회에 영향력을 미친 사람들은 여성이 많았고 사도들만 남자였지 실질적으로 교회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오늘날 교회에서도 볼 수 있듯이 대부분 여자였다, 여성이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여성들의 권한이 강했습니다. 무슨 말을 할 때마다 여성들의 목소리가 크고 높았기에 그 모습이 열정적이어서 좋긴 하죠. 하지만 대신 시끄러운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하였습니다. 여성들이 말을 한다고 해서 시끄럽다는 말이 아니라 남성도 시끄럽지만 그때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모습을 예의주시했습니다. 적당한 때 이 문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겠는데 그 시기를 조율하다가 바울은 여성들이 잠잠할 것을 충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 보고 잠잠하라 라고 말한 것은 당시 고린도 교회에 국한된 문제인 것이지 이것을 성경 전체의 뜻으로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고린도전서 11장 3절 말씀도 그렇습니다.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다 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자꾸 이 말씀을 가지고 여자의 머리가 남자니까 여자 너는 남자에게 순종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여기에서 머리는 권세라는 뜻보다 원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천. 원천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처럼 여자 역시 남자의 갈비뼈에서부터 나왔다는 그 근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는 것은 여자가 남자 아래에 있다는 말이 아니라 서로의 근원을 함께 찾음으로써 서로 섬기고 사랑해야 한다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근원을 생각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 하는 이유도 근원이 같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연이나 인간이나 하나님께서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을 아끼고 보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가족이 서로를 사랑하고 교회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이 근원 때문입니다. 근원이 같기에 우리는 서로를 섬기고 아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절대 여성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가진 자를 차별하지 않으며 그렇다고 무조건적으로 여자를 옹호하거나 약자를 배려하지도 않습니다. 기독교는 착하게 살아서 구원을 받는 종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잘 섬겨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 이하에 나그네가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고 했는데, 이것은 자비를 베풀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듣고 계신 거죠? 구원을 받은 자라면 마땅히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에요. 예? 자비를 베풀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는 게 아니라 구원을 받으면 마땅히 착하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강조하는 거예요. 성경은 무조건 남을 도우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자비가 도움이 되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성을 차별하지 않고 평등하게 대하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일환인 것입니다. 과부와 장애인을 따뜻하게 대하는 것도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하나의 일환이 된다는 것입니다. 봉사도 마찬가지. 봉사도. 셀 리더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 기관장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 무언가를 책임지고 내 자리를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 예? 헌상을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 내년엔 성가대가 없지만 성가대를 서는 것도 마찬가지. 모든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의 일환인 것이지 그 자체가 구원의 필수 조건은 아닌 것이에요. 이러한 논리는 오늘 말씀에도 잘 나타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서로 패를 나누었습니다. 바울파와 아볼로파로 나누어서 지네들끼리 분쟁하였어요. 마치 여성과 남성이 분쟁하고 히브리파와 헬라파가 분쟁하고 여당과 야당이 쌈박질하고 큰 자와 작은 자가 분쟁을 하는 것처럼 자꾸 편을 가르고 사람들의 마음을 이간질하였습니다.
바울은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다. 그러면서 그야말로 멋진 3단 논법을 펼치는데 22절에서 바울은 말하기를 의역해서 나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모든 사람이 다 너의 밑이다. 다 너의 아래에 있다. 그럼 너희는 누구 아래 있는가? 이렇게 말했어요. 예? 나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모든 사람이 다 너희 밑에 있다. 다 너의 밑이다. 다 너희 아래에 있어. 그럼 너희는 누구 아래에 있냐? 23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너희는 그리스도 아래에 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래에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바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평등인 것입니다. 예? 이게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우선순위인 것입니다. 또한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아래에 있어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본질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평등이다. 주 안에서는 다 똑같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을 보면 여자가 머리를 가리는 대목이 나옵니다. 5절 말씀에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라고 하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6절 말씀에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이 말이 더 놀랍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성당에서는, 가톨릭에서는 여성들이 머리에 무엇을 쓰고 미사를 드린다. 예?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여자 성도들은 정말로 화려하게 헤어스타일을 구사하고는 몇몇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옷과 헤어스타일은 어떤 성적인 어필이 되기도 하였지만 부의 과시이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역시 당시의 특별한 상황에 입각하여 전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인 것이지 지금도 따라야 할 보편적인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원칙을 갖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형제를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섬길 때 그 사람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만나게 되고 서로를 축복하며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성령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것은 아니기에 시시각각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이 될 수 있을 것인지 매 시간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문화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입장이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달라진다고 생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맞추어야지. 나의 상황과 나의 이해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라고 한다면 그것은 큰 교만이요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노회 목사님들, 오늘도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 노력합시다. 집단 지성과 집단 영성을 키우시고 이 세상을 믿음의 공화국으로 만들어 갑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아름답게 피어나기를, 그리고 우리의 삶을 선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좁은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만 기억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너무나 한심하고 어리석고 낯을 들기 어려울 때가 있지만 그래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인데요. 30분 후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돌아온 주일은 12월 26일 성탄절로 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12월 25일 토요일 날 성탄절 행사를 따로 갖지 않겠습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로 인한 방역에 우리가 만전을 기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다 이해하실 것입니다. 12월 26일 주일은 대신 많은 분들이 나와서 함께 안전수칙을 지켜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창립기념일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창립기념일을 12월 28일 날 중간에 한 적도 있었는데 당연히 올해도 하지 않고요. 26일 단번에 성탄절 행사로 드리겠습니다. 송구영신 예배에 대한 논의는 우리 장로님과 한 번 더 상의를 해보겠습니다. 12월 30일 아마 그날은 해야겠죠. 여러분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우리 송석교회 같은 공동체 일원으로서 보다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
지금. <laughs>